이번 시간에는 우리 서비스 공격 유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MURFing이라는 게 나왔어요. SMURFing이라는 건 뭘 얘기하냐면은 IP가 됐든 ICMP 이런 것들의 특성, 그 특성을 이제 악용을 해요. 악용을 해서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한 사이트에 이제 집중적으로 막 보내요. 보내서 이제 네트워크를 불능 상태로 그렇게 이제 만드는 공격 방법을 보고 우리가 SMURFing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너가 있고 이렇게 두 명이 있어요. 두 명이 있을 때 내가 만약에 상대방한테 이제 패킷을 전송을 해주잖아요. 전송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그 해당 패킷을 이제 받겠죠. 받으면 이 상대방이 나한테 다시 응답을 해줘요. 네가 보내준 거 잘 받았어. 그리고 이제 응답을 해줘요. 이렇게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패킷을 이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해요. 해서 내가 패킷을 보내면 상대방은 뭘 한다? 응답을 하더라. 응답. 네가 보내준 거 잘 받았어. 그렇게 이제 응답을 해줘요. 내가 패킷을 전송했을 때 그렇게 이제 응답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개똥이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개똥이라는 이제 친구가 있는데 개똥이 얘를 이제 공격을 할 거예요. 내가. 나는 이제 공격자. 내가 이제 공격자가 돼서 이 개똥이 컴퓨터를 만약에 공격을 하고 싶다. 그랬을 때 내가 이제 마치 개똥이인 것처럼 IP 주소를 속이는 거예요. IP 주소를 속여요. 속여서 개똥이 IP인 것처럼 해서 내가 broadcast 이 주소로 내가 메시지를 뿅 하고 보내는 거예요. 이 broadcast가 뭘 얘기하냐면은 우리 학교로 따지면 학교에 이제 교내 방송하죠. 그 교내 방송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 교내 방송은 그 학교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듣겠죠. 아니면 아파트다 그러면 아파트에서도 단지 내에서 이제 방송을 하잖아요. 그런 주소를 보고 우리가 broadcast 주소라고 해요. 그러면 내가 마치 개똥이인 것처럼 개똥이 주소를 가지고 IP 주소를 속여서 이제 broadcast로 이제 패킷을 하나 보내요. 패킷을 보내게 되면 이 broadcast가 자기 영역, 자기 네트워크에 속해 있는 모든 PC들, 만약에 이곳에 PC가 만약에 100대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100대 PC들한테 이 패킷을 전부 다 전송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패킷을 받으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응답을 해줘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이 100대 PC가 개똥이가 나한테 패킷을 보냈네. 그리고 개똥이한테 전부 다 이제 그 응답을 다 해줄 거예요. 그때 만약에 이게 100대가 아니라 1000대, 10,000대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개똥이는 그 응답을 1000번, 10,000번 받아야 된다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개똥이 컴퓨터를 공격하는 거. 그게 이제 SMURFing이요.
그래서 공격자는 송신 주소를 공격 대상지의 IP 주소로 위장을 해요. 내가 마치 개똥이 컴퓨터인 것처럼 IP 주소를 속여요. 속여서 해당 네트워크의 라우터의 broadcast 주소를 수신지로 그렇게 해서 패킷을 이제 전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격자가 IP 주소를 속여서 누구한테 이제 패킷을 전송한다? Broadcast. 이 주소를 이제 수신지로 해서 패킷 전송하더라. 그러면 이 broadcast는 뭘 얘기한다? 전체 방송, 교내 방송 그런 걸 보고 얘기한다 그랬죠. 그러면 이 broadcast가 패킷을 받아서 이곳에 이 네트워크에 들어있는 모든 PC들한테 개똥이가 전송한 그 패킷을 다 전달을 해줄 거예요. 그렇게 이제 broadcast 주소로 수신된 그 패킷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패킷을 해당 네트워크 내에 들어있는 모든 컴퓨터한테 그 해당 패킷을 다 전송한다고요. 그러면 그 해당 네트워크에 들어있는 모든 컴퓨터는 수신된 그 패킷에 대해서 이제 응답을 해줘야죠. 그 응답 메시지를 누구한테 한다? 이 패킷은 개똥이가 보냈으니까 개똥이한테 그렇게 이제 집중적으로 전송을 하더라. 응답 메시지를 개똥이한테 전부 다 이제 나 잘 받았어, 나 잘 받았어. 그리고 전부 다 이제 응답을 한다고요. 그러면 이 개똥이 네트워크, 개똥이 컴퓨터는 어떻게 된다? 네트워크 과부하로 인해서 정상적인 서비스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더라. 그게 이제 SMURFing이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예 이 SMURFing이라는 게 아예 안 되게 그렇게 만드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각 네트워크에서 라우터에서 이제 broadcast 주소 있죠. 이 broadcast 주소를 아예 사용을 못하게 처음부터 그렇게 미리미리 설정해 놓으면 돼요. 그러면 SMURFing 공격을 당하지 않겠죠. 이런 게 이제 SMURFing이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SMURFing은 뭐다? 그래서 IP나 ICMP의 특성을 악용을 한다. 악용을 한다. 악용을 해서 엄청난 양의 그 데이터를 한 사이트에 집중적으로 그렇게 보내서 네트워크 불능 상태로 그렇게 만드는 공격 방법이 우리 SMURFing이다. 그렇게 이제 잘 기억하시면 돼요. 이번 시간에 우리 SMURFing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P 또는 이제 ICMP의 특성을 이제 악용을 해서 특정 사이트에다가 이제 집중적으로 데이터를 막 보내요. 보내서 네트워크 또는 시스템의 이제 상태를 불능으로 이제 만드는 그런 공격 방법을 영문으로 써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공격 방법을 보고 우리가 이제 SMURFing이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우리가 이제 SMURFing 공격을 이제 무력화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 라우터는 장비가 사용되는데 그 라우터는 장비에 broadcast 주소를 사용할 수 없게 그렇게 이제 미리 설정해 놓으면 우리가 이제 SMURFing 공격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MURFing 문제가 시험 문제 나올 때는 IP 또는 ICMP의 특성을 악용한다, 이 말이 나와요.